세 개 썼다 가오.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그러게.
오케이.
간다. 많이.
아우.
그러면은 뭐 그러면 할만하지?
음.
내일부터 우리 그거 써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고해? 오케이.
근데 아드로피는 모르겠다. 오늘 지금 몇 분 남았었어, 혜선아?
8분 정도 7분
많이 남았을걸? 여유 있었어.
9 500까지만 진짜 찍어보자.
12시 아 6시요.
음식 그냥 이거 리셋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음. 야, 이거 바로 앞에니까
아, 하나만.
호또가 왼쪽에 박아라. 수호 받고, 수호 받고, 수호 받고.
이거 하고 해야 되겠다.
왼쪽으로 달려. 왼쪽으로. 왼쪽으로 달려.
붙어 붙어. 여기 여기 기다려. 다 갔어. 아이고 완벽해.
또
나는 허수아비는 잘 박는다고. 야 돌지마.
아니야, 돌진만 안 하면 돼.
아, 개새끼.
맞아, 이거 맞아.
계속 만나.
돌진만 아니면은 됐어.
어디 갔어?
맞을 거 다 맞았다.
갈 때 됐는데?
허수아비 또 걸렸네, 이 새끼. 회오리.
허수아비 열릴.
지진
지진.
이제
생각해라. 걸리지 마. 여기 걸리면 오래 걸려. 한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준비해라. 지금
깰꼼. 폭딜 폭딜.
엉덩이에 뭐야?
무적인데? 아 내가 무적이구나.
나왔다, 이 새끼. 좀 빠져라, 오른쪽으로 쭉. 쌓여, 우리 스택.
면역관리 면역관리. 어우 씨발.
나와유.
지진 썼나?
지진 썼어 지진 썼어.
오케이, 지진.
오케이, 나이스.
지금 썼다. 가야 돼.
하나,
하나야. 근데 걸은 것까지 생각해야 돼. 둘,
둘, 셋.
셋.
준비, 준비, 준비.
이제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지금
보내야 돼, 이제 보내자.
당연하지.
돌진 나이스.
돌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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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나이스.
16분.
바로 가능, 바로 가능.
오케이.
시간 더 줄었어. 시간 더 줄었어. 1분 정도 더 줄었어. 아까보다.
오케이. 두 번째는 영진이.
가자마자 그냥 레페레 쪽에 붙어있자. 올라가는 쪽에 붙어있자.
오른쪽에 박으면 되겠다.
그러면 사다리 올라타면서 해도 돼.
어.
사다리 쪽에 가까운 데서 하면.
어디 왼쪽으로 할게, 오른쪽으로 할게.
야, 쫄몹은 잡지 마라.
그냥 바로 밑에 올라가자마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나오는 쫄몹.
어.
가자.
하나, 둘, 셋.
<laughs> 개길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즉,
여기 바로 오른쪽에 밖에 바로 오른쪽.
와야지 박지.
걸렸다. 자폭? 내가 밟고 있을게, 밟고 있을게. 풀 버프. 야, 자폭 나왔다, 우선.
아, 콩콩다.
자폭 나왔어, 우선. 나 조졌다.
지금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써, 써, 써.
뭐야, 나 피 왜 이래?
자폭 맞았어 너.
아, 자폭 맞았구나.
나도 자폭 맞았어, 씨발. 아, 제발.
안 돼!
아, 씨발.
아, 그, 맞을 만큼 맞았어.
아, 딜 다 넣었어. 넣을 거 다 넣었어. 궁극기만 안
아니야.
피 관리해라, 피 관리해라.
들어갔어 내 거.
아, 가오, 씨. 자폭 때문에.
음식 빨아 음식. 음식 시간 안 되면.
자폭 나왔다, 어디야? 오른쪽 석고가 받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오케이, 내가 밟고 합니다, 내가.
모래 나왔다.
아, 이거 밑에서 할라 했는데 도망갔네.
나 무적 걸린다. 롤.
롤.
아, 롤. 아, 롤. 아, 롤. 롤 3대 맞았어.
지진.
지진.
아, 이 방금 존나 많이 맞았어.
하나.
아, 뭐.
한번 생각해.
원래 안.
한 번.
밑으로 빼자.
두 번. 생각해라. 두 번.
자폭 나왔다.
자폭, 자폭. 자폭 나왔는데 이거.
야, 이거 맞아도 돼.
무적이 터지지?
내가 밟고 있어야 돼. 나 없어. 나 없다. 밟고 있어야 돼.
아.
야, 피 빨아, 피 빨아라.
롤. 자폭 어디야?
롤, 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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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롤.
자폭 너가 밟고 있냐? 자폭 너가 밟고 있냐?
어.
어디 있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쿵. 쿵. 따.
따.
오케이.
아직 면역 있어. 딜 박아도 돼.
자폭, 자폭, 자폭 어디야? 왼쪽. 내가 밟는다.
왼쪽, 왼쪽.
나왔다. 지금 나왔어. 나온 거 내가 터친다.
나왔다.
나온 거 내가 터친다. 터치! 때리면, 다, 자폭 때리면 어그로 끌린다. 아, 모래 폭풍이 나한테 와. 아이씨.
여기서 우리가 딜 박자.
버프 줬어.
돌진, 돌진.
사라졌다, 자폭.
돌진.
자폭 사라졌어. 지진.
지진.
한번 이거 두 번째에서 될 수도 있다. 한번.
아, 씨발, 롤.
난 갔다 온다. 나는 쿵.
쿵.
쿵쿵 따.
쿵.
쿵.
콩콩탄 조심해, 가다가.
쓴다.
떴다.
응.
오케이, 끝.
오케이.
자폭, 자폭, 자폭 12시.
나 없어.
오케이.
밟았어.
나 없어. 오케이. 나왔어. 지금 나왔어. 우선 자폭.
나왔다.
나이스. 터졌어. 내가 밟고 있는다.
쿵.
쿵쿵 따.
아, 씨.
아, 아파. 존나 아파.
아, 세 개 다 맞았다.
다 맞으면 안 죽어?
안 죽어.
말도 안 돼.
이제 없다. 내성 없어.
롤, 롤.
아, 이거 씨발. 몸롤 좀 쓰지 마라.
야, 어디야? 자폭 어디야?
아래쪽, 아래쪽, 오른쪽 아래.
밟고 있다.
아, 자폭, 아우, 씨발.
섞어 가. 섞어 오케이, 내가 밟을게.
자폭 왜 이렇게 많이 써, 이번 판에. 지진.
지진.
스킬 카운팅 해라.
하나, 몸롤.
하나, 롤.
아.
롤 하나.
이 두 번째에서 될 수도 있다. 롤이 길어서. 두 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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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세 번, 세 번.
준비해, 슬슬. 셋.
지금 영진이 많이 늦은 것 같은데?
들어가.
오케이. 버프 받고.
돌진.
오케이.
아이씨.
쿵!
이거 맞아도 돼, 이때.
쿵.
쿵!
아이씨.
쿵.
쿵!
아, 맞아도 돼서 맞았는데, 씨, 죽었어.
아, 그 전에 맞은, 그 전 거.
그러니까, 아, 이거까지 맞을 수 있을 줄 알았어.
맨 처음 거.
아, 무적됐다.
돌진.
석고, 석고, 허수아비 깔아봐. 아, 저거 쿵.
이거 끝나고.
쿵쿵 따.
오케이. 허수아비. 이거 그냥 무적 걸려라, 그냥. 이거. 풀 버프, 지금 풀 버프. 야, 자폭 나왔어.
뭐야, 왜 보고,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자폭 나왔어. 자폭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쉴드. 됐어. 영진이 됐어. 딜해.
지진 아직 안 썼지?
어. 지금 썼다. 야, 밑에 사다리 탈 준비. 사다리 플레이 해도 되고.
난 끝났다, 면역.
오케이.
아, 나 무적이야, 여기서.
아, 뭐야? 뭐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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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준비해라. 둘. 지금 쓴다, 이제. 야, 저거 씨발 사다리 막힌 거 아니야? 어, 다행이다.
어, 탈출!
썼어, 썼어, 썼어.
나 혼자 남았어.
오케이.
하나, 이거 때려.
야, 석고 피, 석고 피.
나 혼자 남았어. 나 혼자 남았어.
영진이도 피, 봐라.
오케이.
야, 쿵! 아, 씨발!
홍구다.
씨발!
이제 보내야 돼.
와, 콩구다 피하기 존나 힘들었어, 방금.
이거 걸려도 될 것 같은데? 사다리 가까워서.
여기서 걸려야 돼. 사다리 있으니까. 롤.
어우.
내성 끝났다 이제. 나는.
걸려도 돼, 걸려도 돼.
왜 안 가 이 새끼.
그냥 걸려도 돼.
또.
아, 진짜.
지진.
하나, 오케이. 스킬 카운팅.
아 지진도 아파.
하나, 하나.
하나. 돌진.
둘, 둘. 둘 준비해라. 셋. 들어갈 준비해라. 하나. 오케이. 터졌어. 여기서 보내자. 여기서 보내자. 빨리 와.
쿵 끄다.
아, 씨발, 나.
어우 씨, 3개짜리 맞을 뻔했네.
스택 쌓인다.
야, 자폭, 자폭 어디야? 자폭 어디야? 자폭 방금 있어, 방금
6시,
오른쪽 아래, 오른쪽
있어.
6시.
아래.
석호, 터칠 수 있나? 터칠 수 있나?
못 떴죠, 못 떴죠.
네, 네, 야, 터진다, 터진다. 내 쪽으로 터진다. 야, 피 관리해라.
사망.
갔어 갔어 갔어.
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가, 나가. 코코야, 너 어디 갔어?
다행이다. 야, 야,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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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나 집.
나 피 없어. 야, 저 아래에 있다.
죽였어.
아래로 내려가야 돼.
자폭 죽였어.
석호 이쪽으로 와. 오케이. 야, 나 이거 조금만 잡아야 되거든. 야, 포션 남은 사람 있냐? 난 다 썼거든? 이번에 너무.
나 2개.
오케이.
나 4개.
나 2개.
오케이.
아 방금 존나 헬이었다 방금 씨발.
그걸 많이 썼어. 이거 몸롤 너무 많이 맞았어.
아 방금 이 페이지 존나 헬이었어 방금.
이거
아 씨발 자리도 쿵쿵 따도 존나 위치 안 좋고.
그냥 멀리서 해야 되겠다. 우리 그냥 사다리 탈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위로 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게 딜도 더
이거 좁으니까
넓은 데서 해야 되는 거.
딜이 훨씬 느려.
콩콩 따랑이 장난 아니네.
딜이 훨씬 느려. 그리고 쿵쿵 따 피하기 존나 힘들어.
딜이 좀 더 세지면은 플레이도 되는데 아직은 무린가봐. 나 준비됐다. 영진이도 준비됐고. 영진 됐어? 오케이. 기다려. 수 가자.
고.
토탑이 준비해.
오케이. 아래쪽에 간다. 걸렸다. 풀 버프. 돌진 쓰지 마 제발. 오케이. 돌진만 아니면 돼.
좋아.
제발 안 아프기를.
오케이.
좋아. 다 박혔어 딜.
오케이. 빨리 끝낼 수 있겠다.
빨리 끝낼게.
아따 제발. 제발 뭐 하지마. 오케이. 또 걸렸나 수압이?
허섭이 없구나.
없어졌어.
롤, 롤.
몸롤? 아니네. 1롤, 1롤.
회오리. 쿵, 쿵,
지진, 아니네.
지진. 쿵.
콩콩다, 콩콩다.
쿵. 오른쪽으로 좀 빼도 된다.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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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진다. 자폭 어디야? 오케이, 내가 밟고 있는다. 하나, 둘, 아, 둘, 둘.
어, 뭐야?
야, 자폭 나왔어,
야, 나왔다, 나왔어,
나왔다.
자폭 나왔어.
나왔어.
내가 터친다. 둘, 야, 준비해. 터지는 거 준비해, 이제.
셋.
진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이제.
진 쓴다. 들어가, 들어가.
와, 나이스. 이거 자폭이랑 같이 처리했다.
아, 돌진.
롤.
일자롤. 이게 제일 피하기 쉬운데.
야, 자폭 어디야? 뒤에.
뒤.
녀석 밟고 있어, 밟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갔다 와, 갔다 와. 나 밟고 있을게.
돌진. 위로 돌진.
나이스.
오케이. 야, 자폭 나.
면역 이제 끝나.
롤, 몸롤.
롤, 몸롤이야, 몸롤.
아, 씨발, 이거 자폭. 쿵. 지진.
지진.
진 썼다, 이제.
오케이. 한번. 야, 힐 써줄게.
하나,
나 빠져야 돼, 나는. 오른쪽으로.
둘, 셋, 쿵.
콩콩 따. 들어가 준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스택.
들어가.
썼다.
야, 버프 받고 가. 버프 갖고 가.
오랄 때 와.
오케이.
버프 받고 가.
아프죠.
오케이, 줬어. Go.
들어와, 해선.
응, 가고 있는 중. 나 개삐긴 해. 나 한번 대가 생각해야 된다. 그 전에 죽일 것 같지만.
아, 오면 잡을게.
오케이, two breath.
돌진.
돌진.
아, 아이, 씨발.
쿵!
아, 콩콩 따.
쿵!
나이스.
제발. 나이스! 아! 아, 나 저주 걸렸어.
돌진. 아, 이거 좀 빼고 싶은데.
야, 못 꺾고, 못 꺾고.
야, 야, 자폭, 자폭, 자폭 내 쪽, 내 쪽, 내 쪽.
자폭, 자폭.
내 쪽이야, 내 쪽이야. 내 쪽.
브레스.
야, 요번에 잡을 수 있어.
아, 좀 빼고 싶은데.
롤, 롤. 지진.
지진.
야, 자폭은 없앴다. 나 빠져야 돼. 나 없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좋았어.
제발 전설 주세요.
아, 뭔가 재료가 아무것도 안 떴다.
어?
이런 썩을.
지랄하지 마.
바닥에 아무것도 안, 나 재료 아무것도 안 뜬 것 같은데?
나도.
좆된다, 이거.
이거 그냥 안 뜰 때는 같이 안 뜨나?
아,
아니, 나 떴어.
떴구나.
색깔이 안 보였는데.
갈기.
뭐 좀 먹어라, 얘들아.
없다.
딱 뜰 때 모양 보면 알아.
아, 너무 안 나오는데?
반지! 보라 반지, 보라 반지.
봐봐, 인증해. 주간 레이드 떴네, 입장.
기다려. 마지막에 먹을 수 있다, 반지. 이거 연마 제발 높은 거! 아, 씨발, 노연마 나올 텐데?
아, 심장은 존나게 잘 줘.
아, 씨발. 1연마야. 에이씨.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이번에 뜰게.
아니.